중국 어선들이 또 말썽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 해역에서 또 불법 조업을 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최근 중부지방해양경찰청은 인천 옹진군 소청도 남서방 59km 해상에서 서해 특정 금지구역을 5km 정도 침범해 불법 조업을 한 혐의로 150톤급 중국어선 한 척을 나포했습니다. 근데 이게 또 그냥 잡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코로나 감염 우려로 대한민국의 혈세를 들여 중국 불법 어민들에게 코로나19 검사까지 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해경 관계자는 중국 어선에 올라탄 대원은 코로나19 감염 우려로 방호복을 입고 작전 수행을 한다며 국립인천검역소의 협조를 받아 압송한 중국 선원들을 대상으로 코로나19 검사를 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국 불법 어민들은 우리나라 물고기를 불법으로 잡아가는 주제에 공짜로 코로나19 검사를 받는 선진 방역국가의 서비스를 제공받는 상황입니다. 중국 불법 조업 어민들은 그야말로 마음 놓고 대한민국의 영해의 어획량을 싹쓸이하고 우리 어민들의 통발까지 훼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을 꽃게철을 맞아 서해에서도 불법 조업하는 중국 어선들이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문제는 설상가상으로 우리 어민들이 해상에 설치한 통발 등 어구까지 훼손하는 행패를 부리고 있다는 것인데요. 통발 훼손으로 인한 피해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해 5도 지역 전체의 어선은 200여 척이고 이 가운데 40%가량은 통발어선입니다. 가까운 해상에 통발을 설치해서 꽃게나 쭈꾸미, 참소라, 잡어 등을 잡습니다. 연례 행사가 된 중국 어선들의 불법 조업에 꽃게 어획량이 줄면서 울며 겨자 먹기로 통발 어선으로 조업 방식을 바꾸는 어민들이 늘고 있는데 이마저도 못하게 어업시설들을 망가뜨려 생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가을 어기를 맞아 지난달 하루 평균 199척이었던 중국 어선들은 이달 들어 하루 360척 수준으로 폭증했습니다. 바다에서 이들이 행사하는 횡포는 거의 해적 수준인데요. 백령도에서만 최근 한 달 새 통발 80여 개가 훼손되면서 어민들은 눈뜬 채로 1억 원이 넘는 피해를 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민들은 단체로 이 같은 일이 또 벌어지게 된다면 직접 나서 중국 어선에 실력 행사를 할 생각까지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해경은 외국 어선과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해양경찰청은 서해에 급증한 불법 조업 외국 어선에 대한 강력한 단속을 실시한다고 밝히고 지난 5일부터 세 차례 기종전단을 운영해 10월 1일부터 23일까지 7,196척을 퇴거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집단 침범이 지속되고 있어 정당한 공무집행에 저항하는 외국 어선을 강력 단속함으로써 불법 조업 의지를 사전 차단할 방침입니다. 해양경찰청장은 코로나19 위기 상황 등 어려운 여건에도 강력한 불법 조업 외국 어선 단속을 벌일 계획이라며 범정부적 차원에서 엄정한 법 집행을 통해 해양 주권을 수호하고 수산자원 보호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중국 불법 어선들로 인해 골머리를 앓는 국가는 비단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중국은 인근 해역뿐 아니라 남미까지 몰려가 오징어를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갈라파고스 제도는 지구에서 가장 어족 자원이 풍부한 곳이자 생명의 산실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레닌 모레노 에콰도르 대통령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갈라파고스 제도 인근의 해양 보호구역을 지킬 것이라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모레노 대통령이 이 같은 글을 쓴 이유는 갈라파고스 인근 해역에 떼지어 나타난 중국 선박들 때문입니다. 중국 선단은 과거에도 해당 해역을 무단 침범해 상어 등 희귀 어종을 싹쓸이하다 체포된 흑역사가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중국 어선들의 활동 반경이 넓어지면서 이 문제는 이제 국제사회의 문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특히 갈라파고스 인근 해역에서 머물던 중국 선단이 최근 남쪽으로 이동하면서 국제사회를 긴장시키고 있는데요. 수백 척의 중국 선박이 이른바 오징어 루트를 따라 남하하면서 이제는 페루와 칠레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페루 해군은 외국 어선 400척을 감시하고 있으며 이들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경비정을 배치했다고 밝혔고, 칠레 정부 역시 국방부와 해군이 함께 수백 척의 선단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공해상의 조업은 불법이 아니지만 중국 어선단의 엄청난 규모가 해양 생태계 파괴에 우려를 불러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레이더망에 걸리지 않도록 위치 추적 장치를 끄고 영해를 오가는 중국 선박들의 행태도 이미 악명이 높은데요. 지난 8월에는 중남미 지역 어업단체들이 연합해 중국 선단의 불법 조업 근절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중국의 불법 선박들의 행태는 갈수록 지능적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중국 선단은 때때로 대형 급유기를 불러다 추가 급유를 하며 남태평양 해상에서 조업 기간을 늘리기도 합니다. 페루의 경우 오징어가 전체 어업 수출량의 약 43%를 차지하는데요. 중국 선단이 매년 오징어 싹쓸이를 해가는 것이 현지 어부들의 생계에는 엄청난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들의 약탈 행위에 대한 국제사회의 우려는 외교가의 신경전까지 불러오고 있는데요. 지난달 페루 주재 미국 대사관은 트위터에 중국 깃발을 단 300척이 넘는 배들이 페루 앞에 있다, 주의하라는 글을 올렸고, 이에 페루 주재 중국 대사관이 우리는 수산회사들의 적법한 조업을 요구 중이라며 거짓 정보에 속지 말라고 받아쳤습니다. 중국과 갈등을 겪고 있는 미국에서 이를 그냥 두고 볼 리 없습니다. 중국의 불법 조업을 막기 위해 최근에 도입한 것이 있는데요. 바로 고성능 쾌속정입니다. 미국은 서태평양에서 중국에 대응하기 위해 고성능 쾌속정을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로버트 오브라이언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미 해양경비대가 서태평양에서 중국 선박의 불법 조업 감시 등 해양경비를 수행할 고성능 쾌속정을 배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 해양경비대는 또 남태평양의 미국령 사모아에 긴급 대응 쾌속정을 배치하는 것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오브라이언 보호자관은 성명에서 미국을 태평양 강국으로 묘사한 뒤 인도 태평양 다른 나라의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중국의 불법 미신고 어업과 공격 행위는 우리의 주권은 물론 태평양 국가들의 주권도 위협하고 이 지역의 안정을 위태롭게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를 위해 해양경비대가 전략적으로 서태평양에 상당히 강화된 고성능 쾌속정을 배치하고 있다. 해양경비대의 주둔을 강화함으로써 미국은 이 지역에서 선택받은 해양 파트너로 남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상황이 이쯤 되자 대한민국에서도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강경하게 나가야 한다는 의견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지난 2016년 한국 해경은 중국 어선 30척의 공격에 기관총 600발로 응수해 중국 어선이 도망치게 만든 적이 있습니다. 이 사례는 해양경찰이 불법 조업 중국 어선 단속 중 처음으로 공용화기를 사용한 것인데요. 3000톤급 2척, 1500톤급 1척, 1000톤급 2척 등 5척으로 구성된 중부 해경 기동전단은 중국 어선 2척을 인천으로 압송하던 중 주변에 있던 중국 어선 30여 척의 저항을 받았습니다. 이들 어선은 해경이 나포한 중국 어선을 탈취하기 위해 해경 함정을 향해 질주하며 집단으로 저항했습니다. 해경 기동전단은 중국 어선에 밀려 후퇴할 경우 압송하던 중국 어선의 승선에 있는 해경 대원들의 안전이 심각하게 위협받을 수 있다고 판단해 발포를 시작했습니다. 해경은 공용화기 사용 매뉴얼에 따라 처음에는 공중을 향해 경고 사격을 하다가 중국 어선이 흩어지지 않자 어선 방향으로 조준 사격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중국 선박들은 야, 한국 해역에 가서 조업하자. 거기 걸려봤자 조서 좀 쓰다 나오면 돼 라는 인식이 있었고 한국 해경들의 매운맛을 경험하지 못한 터라 생명의 위협을 느낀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해경에서는 떼로 몰려와 저항하는 중국 어선들에게 매뉴얼대로 강경 대응했고 기존에 느껴보지 못한 위협감을 느낀 중국 어선들은 해경의 사격이 계속되자 서둘러 도주했습니다. 야간 시간대였기 때문에 중국 어선들의 파손 현황이나 인명피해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이 사건은 중국 어선들에게 경각심을 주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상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중국 불법 어선들의 무차별적인 행태가 너무 과격해 강경 대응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98톤급 불법 조업 중국 어선 두 척을 나포한 지 1시간여 지난 오후 7시경 소식을 들은 중국 어선 30여 척이 이들을 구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경비함정을 쫓아왔습니다. 보통 법 집행하는 남의 나라 해경한테 가서 배를 찾아오겠다며 들이대는 행위는 진짜 막장 해적들 아니고서야 보기 힘든 상황인데요. 이들은 우리 쪽 배가 30척이니 들이받아서라도 빼앗긴 불법 어선 두 척을 찾아오겠다고 공격을 해온 것입니다.
해경 함정을 코앞까지 쫓아온 중국 어선들은 집단으로 우리 경비 함정에 다가와 위협하며 나포 중국 어선과 경비 함정을 떼어놓으려는 수차례 시도를 했습니다. 이에 해경은 경고방송과 소화포 발포 등의 비살상 무기를 이용해 중국 어선의 퇴거를 명령했지만 중국 어선들의 공격은 더욱 거세어졌습니다. 웬만해서는 무력 충돌 없이 법 집행을 해오던 해경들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우리 해경이 납치되게 생겼다며 총을 꺼냈고 공중을 향해 M60 기관총으로 경고 사격을 실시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웬걸? 오히려 중국 어선들의 저항이 더욱 거세졌습니다. 이들 중국 어선은 무서운 속도로 경비함정을 향해 돌진했습니다. 쪽수가 많다 보니 인해 전술로 밀어붙이면 된다. 해경선을 침몰시킬 기세로 밀어붙였고 급기야 우리 경비함정의 측면을 들이받기 위해 무서운 속도로 돌진, 하마터면 충돌에 대형사고로 번질 뻔한 아찔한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야, 이것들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구나. 어디 한번 맛 좀 봐라. 우리 해경은 선체를 조준사격으로 전환해 집중사격을 시작했습니다. 16분간의 조준사격이 가해지자 위협을 느낀 중국 어선들은 1시간이 지나서야 퇴각하기 시작했고 해경은 무려 600여 발의 탄환을 사용했습니다. 이후 한국 해경에서는 단속 강화 대책을 통해 M60
일본 외무성 간부가 일제 강제동원 배상 소송과 관련해 한국이 피고인 일본 기업 자산을 매각하지 않는다고 약속해야 스가 요시히데 총리가 한국을 방문할 수 있다고 지난달 30일 말했다고 교도통신이 이날 오후 늦게 보도했다. 이 간부는 기자단에 한국 법원이 압류한 일본 기업 자산에 관해 현금화하지 않는다는 한국 정부의 확약이 없으면 스가 총리는 한국이 개최하려고 하는 한중일 정상회담에 출석하지 않는다고 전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그는 기자단에 언제 현금화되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에서 스가 총리가 한국을 방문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말했다. 한국 정부는 올해 의장국을 맡아 연내 서울에서 한중일 정상회담 개최를 추진 중이다. 교도통신은 일본 외무성 간부의 이런 발언을 두고 일제 강제동원 배상 소송과 관련해 한국 정부의 양보를 끌어내려는 의도가 있다고 분석했다. 스가 총리는 지난달 24일 문재인 대통령과의 전화회담에서 매우 엄중한 상황인 양국 관계를 그대로 방치해서는 안 된다고 했다. 신일철 강제동원 피해자들의 1인당 1억 원 배상해야. 여기서 언급된 일본 기업 자산 매각은 신일철 죽음과 관련된 것이다. 지난 2018년 10월 이춘식 할아버지를 비롯한 신일철 죽음 강제동원 피해자들이 대법원 제3고심에서 확정 판결을 받았다.
신일철 주금은 이 할아버지를 비롯한 원고들에게 1인당 1억 원의 배상을 해야 한다는 판결이다. 하지만 신일철 주금이 판결을 이행하지 않아 한국 법원이 강제집행 절차에 들어갔다. 피해자 대리인단은 지난 2018년 12월 대구지법 포항지원에 주식압류명령 신청을 냈다. 다음 해 1월 포항지원은 일본 제철이 소유한 주식회사 PNR 주식 81,075주에 대한 주식압류명령 결정을 했다. PNR은 포스코와 일본 제철이 합작해서 경북 포항에 세운 회사다. 함께 소송했던 고용택 옹을 비롯한 원고 4명 가운데 3명은 세상을 떠났다. 현재까지 원고 측에서 유일한 생존자는 이춘식 할아버지다. 이춘식 할아버지는 올해 6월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양정부가 청산을 해줬으면 좋겠다면서 이제 재판 소송에 승소했으니 죄야 깨끗하다고 말했다. 일본 측은 자국 기업의 자산 강제 매각을 저지하려는 입장을 고수해왔다. 앞서 스가 총리는 관방장관이던 때 열린 기자회견에서 압류된 일본 기업 자산이 강제 매각되는 경우에 대해 현금화에 이르게 되면 심각한 상황이 오기 때문에 피해야 한다고 언급했다. 도쿄 증시 시스템 장애로 사상 첫 종일 거래 정지. 세계 3위 증시인 일본 거래소그룹 산하 도쿄증권거래소가 시스템 장애로 온종일 모든 주식 종목의 거래가 중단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다. 도쿄증권거래소는 1일 시스템 장애가 발생해 온종일 모든 주식 종목의 거래를 정지한다고 발표했다. 2005년 11월 매매 시스템 문제로 3시간 정도 도쿄증권거래소 거래가 중단된 적은 있지만 종일 중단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교도통신은 보도했다. 2006년 1월에도 거래량 급증으로 시스템 처리 능력의 한계에 도달해 당일 오후 도쿄증권거래소 거래가 전면 중단된 적도 있다고 NHK는 전했다. 이날은 증시 개장 전부터 시스템 장애로 시세 정보의 배포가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아 오전 9시 거래 개시 시점부터 모든 종목의 거래가 중단됐다. 도쿄증권거래소와 같은 시스템을 사용하는 나고야 증권거래소와 후쿠오카 증권거래소, 삿포로 증권거래소에서도 거래가 정지됐다. 도쿄증권거래소와 다른 시스템을 사용하는 JPX 산하 오사카 거래소는 주가지수 등의 선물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오사카 거래소는 선물거래가 중심이다. 도쿄상품거래소에서도 원유 선물 등의 거래는 이루어지고 있다. 약 3,700개 종목이 상장된 세계 주요 증시 중 하나인 도쿄증권거래소가 시스템 장애로 온종일 거래가 중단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사태로 평가된다. 거래 중단 사태로 도쿄 증시의 주요 지수인 니케이 평균 주가와 도쿄증권 주가지수도 정상적으로 산출되지 않고 있다.
이날 히로긴홀딩스 등 3개사의 신규 상장이 예정돼 있었지만 매매가 성립되지 않은 상황이다. 가토 가스노부 일본 관방장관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도쿄증권거래소 주식거래 중단 관련 질문에 시장의 중요한 인프라인 거래소에서 거래가 불가능해진 것은 투자자분에게도 거래 기회가 제한되는 것으로 매우 유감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가토 장관은 유감스러운 사태라면서 조속한 복구와 함께 다시는 이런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JPX와 거래소 측은 복구를 서두르고 있지만 언제 거래가 재개될지도 알 수 없는 상황이라고 일본 언론들은 전했다. 일본 금융청은 도쿄증권거래소에서 발생한 시스템 문제의 원인과 거래 재개 전망 등을 확인하고 있다. JPX에 따르면 도쿄증권거래소 상장사의 시가총액은 미국의 두 거래소에 이은 세계 3위 규모다. 지난달 30일에는 14억 4,200만 주, 2조 9천억 엔어치가 거래됐다. 스가 정부 비판 교수 학술회의 회원서 배제 길들이기 논란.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가 정부 정책에 반대한 학자를 독립적으로 활동하는 일본 학술회의 회원 임명에서 탈락시켜 논란을 일으켰다. 일본 학술회의가 추천한 후보자가 회원에 임명되지 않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스가 정권이 학문의 자유에 개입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1일 아사히 신문의 보도에 의하면 스가 총리는 이날 일본 학술회의 신규 회원을 임명하면서 이 단체가 추천한 후보 중 6명을 임명 대상에서 제외했다. 가토 가스노부 관방장관 역시 이날 정례 기자회견에서 추천된 이들 중 일부가 회원으로 임명되지 않은 사실을 확인했다. 회원은 일본 학술회의 추천을 토대로 총리가 임명하게 돼 있는데 이번처럼 추천된 후보가 임명되지 않은 사례가 과거에는 없었다고 이 단체 사무국은 밝혔다. 임명되지 않은 이들 가운데 한 명은 앞서 아베 신조 정권 시절 추진된 안보법제 정비나 공모죄를 처벌하는 입법에 반대한 인물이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후보였으나 임명되지 않은 인물 중 한 명인 마스미야 다카아키 리스메이칸대 법과대학원 교수는 2017년 조직범죄처벌법을 개정해 공모죄를 신설하는 입법이 추진될 때 참의원 법무위원회의 참고인으로 출석해 전후 최악의 치안법이라고 비판한 바 있다. 정부 정책에 반대한 학자가 임명에서 탈락하는 전례 없는 사건이 벌어지면서 정치 권력으로 학문을 길들이려고 한다는 비판이 나온다. 마스미야 교수는 형식상 임명권자는 총리지만 학술회의의 추천 기준은 학문의 업적이라며 이것은 학문의 자유에 대한 개입이라고 마이니치 신문의 의견을 밝혔다. 아즈미 준 입헌 민주당 국회대책위원장은 이번 사태에 관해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한 것이라면 그냥 보고 지나갈 수 없다. 국회에서 철저하게 추궁하겠다고 말했다. 일본 학술회의 회원을 지낸 이토 기미오 교토대 명예교수는 정부의 직접 개입을 허용하는 것은 정부의 폭주를 멈추게 하는 기능 하나를 줄이는 것이 될 수 있고 일본 사회에 큰 마이너스가 된다고 말했다.
그는 일본 학술회의는 예전부터 학자의 국회라고 불린 중요한 기관이며 정부로부터 독립해 정부나 사회를 향해 과학자의 입장에서 정책 제언을 포함한 다양한 의견을 표명하는 것이 임무라며 이같이 우려를 표명했다. 이에 대해 가토 관방장관은 회원의 인사 등을 통해 일정한 감독권을 행사하는 것은 법률상 가능하게 돼 있다.